안녕하세요. 김덕, 아, 콩입니다. 오늘은 어, 제, 젤리를 만들 것, 젤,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레진, 섞을 종이 한 장만 쓰면 되고요. 이쑤시개, 노란색 물감과 갈색 물감, 젤리를 만들 통, 통이 필요합니다. 저는 얼초, 얼초 만드는 그, 어, 통 있잖아요. 이걸, 이걸로 합니다. 알약으로, 알약, 그걸 껍데기로 만들라 했는데 아직 없어가지고 이걸로 만드는 거예요. 준비물을 다 소개했으니 먼저 만들겠습니다. 음, 제일 먼저는 섞을 종이에 어, 섞을 종이에 레진을 조금 부어주고요. 너무 많이 했어. 이렇게 부어주시고, 그 다음 어, 노란색 물감, 노란색 물감을 좀 짜주세요. 음, 섞어주세요. 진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어, 색깔 진하게 하시고, 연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연하게 하세요. 그건 자기 마음대로예요. 저는 조금 진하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 만드는 거라서 조금 실패할 수도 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종이, 이거 섞을 종이 두 장 필요합니다. 두 장. 어, 자기가 어, 만들고 싶은 어, 모양에 부어주세요. 저는 세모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다 붓지 마시고요. 어, 두 가지 색을 할 거니까 반 정도 채워주시면 돼요.
해주시고, 음, 다른 한 종, 다른 색, 아, 다른 한 종 있잖아요. 그 한 종이는 갈색으로 하겠습니다. 음, 또 레진을 또 부어줘야 돼요. 레진을 부어주세요. 조금만, 아, 조금만 부어주세요. 윗부분만 할 거라서 많이 하면 좀 낭비되잖아요. 이렇게 조금만 부어주세요. 손에 묻었어요. 그리고 갈색을 옆에 좀 짜주세요. 아, 너무 많이 했는데. 이렇게 해서 또 섞어주세요. 아까 말했듯이 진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진하게, 아, 색깔을 많이 타시고요. 조금, 어, 연하게 하고 싶은 사람, 싶으시고 싶은 사람은 연하게 물감을 칠해주세요. 저는 진하게 하겠습니다. 아까, 아까하고 똑같이 진하게 할게요. 이렇게 했으면 이 통 있잖아요. 아까 반 정도 채운 데예요. 그쪽에 위에 반 정도 채워주세요. 아, 이 조금만 하니까 안 채워지네요. 그럼 레진을 조금 더 부어주세요. 너무 많이 했네요, 이거는. 그래서 갈색을 또 섞어주세요. 갈색 옆으로 쏟아져서.
다 섞었으니까 또 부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섞었으면 종이를 버려주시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말라서 말라서 젤리 된 모습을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젤리 만들기를 마치겠고요. 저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이. 안녕.